미국의 한 천만장자 사업가가 자신의 집에서 피살당했습니다. 사건 발생 당시 그의 아들은 바로 이 층 침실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죠. 현장에서는 범인의 지문도 디엔에이 같은 중요한 증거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남겨진 단서라고는 오직 두 개의 열쇠뿐이었죠. 수사는 오랫동안 난항을 겪었고 진실은 묻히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사건 발생으로부터 오랜 시간이 흐른 뒤 경찰은 서로 연결되는 일련의 간접 증거들을 통해 마침내 사건의 진실을 밝혀냅니다. 사건의 배경이 된 뉴포트 비치는 캘리포니아주 남부에 위치한 오렌지 카운티의 한 도시입니다. 카운티의 중심지인 산티아나에서 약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죠. 뉴포트 비치는 매력적인 모래사장과 길게 뻗은 해안선, 다양한 레저 활동, 그리고 세계적인 수준의 쇼핑 장소로 명성이 자자합니다. 이곳은 미국 내에서도 가장 부유한 도시 중 하나이자 치안이 가장 안전한 곳으로 손꼽히기도 하죠. 하지만 천구백구십사 년의 겨울, 이 평화로운 도시에서 전 도시를 충격에 빠뜨린 살인사건이 발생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밤 아홉 시가 조금 넘은 시각, 뉴포트 비치 경찰서에 한 통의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신고자의 목소리는 매우 급박했고 발음이 부정확해 알아듣기 힘들었습니다. 그는 힘겹게 자신의 아버지가 총에 맞았으며 상황이 매우 위급하다고 경찰에 알렸습니다.
Newport Beach Emergency Fire Paramedics.
신고를 접수한 다수의 경찰관들이 즉시 사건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현장은 발보아 베이에 위치한 고급 주택가로 잘 가꾸어진 정원과 호화로운 인테리어의 저택들이 모여있는 우아하고 조용한 곳이었죠. 신고자인 케빈 맥클로린은 집 앞에서 초조하게 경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피해자가 자신의 아버지인 윌리엄 맥클로린이라고 밝혔습니다. 케빈의 안내를 받아 경찰들이 집 안으로 진입해 주방으로 향했는데 이 과정에서 경찰들은 케빈의 걸음걸이가 어딘가 부자연스럽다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그는 마치 부상을 입은 듯 다리를 절고 있었죠. 주방에 도착한 경찰들은 바닥에 생기 없이 누워있는 윌리엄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가슴에는 여섯 군데의 총상이 있었고 그는 이미 사망한 상태였죠. 현장에는 싸운 흔적이 전혀 없었고 집안의 문과 창문 모두 파손되지 않고 온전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문에 꽂혀있는 열쇠 하나를 발견했고 문 앞 카펫 위에서 안전 철문을 여는 데 사용되는 또 다른 열쇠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신고자인 케빈을 상대로 탐문을 시작했습니다. 케빈은 그날 밤 아홉 시가 조금 넘은 시각 아버지 윌리엄과 저녁 식사를 마친 뒤 혼자 이 층 침실로 올라가 쉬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침대에 누워 음악을 듣고 있었는데 잠시 후 몇 발의 총성 같은 소리를 들었다고 했죠. 하지만 헤드폰을 끼고 있어 잘못 들은 것인지 확신할 수 없어 직접 내려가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일 층으로 내려오는 동안 그는 아무런 이상 징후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침실과 다른 방들을 모두 확인했지만 아버지는 보이지 않았죠. 그러나 결국 주방 바닥에 쓰러져 있는 아버지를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하게 된 것입니다. 경찰은 케빈이 다리를 절뚝거리며 걷고 말을 하는 것조차 매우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몸 상태에 대해 물었습니다. 케빈은 얼마 전 스케이트보드를 타다가 차에 치여 심각한 부상을 입었으며 아직 완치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죠. 아버지를 잃은 슬픔에 잠긴 케빈은 더 이상의 구체적인 진술을 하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사건 발생 약 두 시간 후인 밤 열한 시경, 나네트라는 이름의 여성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녀가 집으로 들어가려 하자 경찰이 제지했죠. 나네트는 경찰에게 자신이 이 집에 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집안에서 심각한 사건이 발생해 지금은 들어갈 수 없다고 고지했죠. 이어진 경찰 조사에서 나네트는 현장에 와 있는 수많은 경찰차를 보고 사태가 심각함을 직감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윌리엄의 약혼녀이고 결혼 준비를 하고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있던 케빈을 보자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다가가 그를 안아주었습니다. 다음 날 이 사건은 순식간에 각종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하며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이 이 사건에 주목한 이유는 단순히 살인사건이기 때문이 아니라 피해자 윌리엄이 지역사회에서 매우 유명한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피해자 윌리엄 맥클로리는 천구백삼십구 년 시월 십이일 일리노이주 쿡카운티 남부의 빈민가에서 태어났습니다. 사건 당시 그의 나이는 오십오 세였습니다. 가난한 집안에서 자란 그는 형제 중 처음으로 대학에 진학해 생체공학을 전공했죠. 졸업 후 군에 입대해 복무기간 중 경영학 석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제대 후 의료용품 영업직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한 그는 업무 능력과 사교성이 뛰어났을 뿐만 아니라 발명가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실행에 옮겼습니다. 이러한 열정과 직업적 전문성을 결합해 윌리엄은 파트너와 함께 혈액을 추출하고 회수할 수 있는 개량형 투석 카테터를 개발해냈습니다.
윌리엄은 이 발명품에 대해 특허를 출원했고 천구백칠십칠 년 이를 한 의료회사에 매각했죠. 삼십 대에 이미 인생의 첫 번째 큰 성공을 거둔 것입니다. 하지만 윌리엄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연구를 계속해 혈액에서 혈장을 효율적으로 분리해내는 의료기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는 또 하나의 엄청난 성과였죠. 천구백팔십육 년 그와 파트너는 이 특허를 무려 여덟 자리 숫자, 즉 수천만 달러에 매각했습니다. 비록 이 거래로 평생 놀고 먹을 수 있는 부를 얻었지만 윌리엄은 이를 멈추지 않고 이 장치의 상용화를 위해 계속 일했습니다. 사망 당시 그가 축적한 부는 오천오백만 달러가 넘는 명실상부한 천만장자였습니다. 윌리엄은 낚시와 사격을 즐겼고 다수의 총기를 수집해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발보아베이 인근의 저택 외에도 그는 라스베이거스와 하와이에 별장을 소유하고 있었죠. 가족관계를 보면 윌리엄은 첫 번째 아내 수잔과 이십오 년간 결혼 생활을 유지하며 아들 케빈, 딸 제니와 킴, 이렇게 세 자녀를 두었습니다. 친구 바움의 말에 따르면 윌리엄은 자녀들을 위해 무엇이든 하는 헌신적인 아버지였죠. 하지만 큰딸 제니는 결혼 후 샌디에고로, 작은 딸은 도쿄로 떠났고 천구백구십 년 수잔과의 관계가 틀어지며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이혼 후 수잔은 하와이로 이주했고 아들 케빈마저 대학 졸업 후 따로 집을 얻어 나가면서 왕래가 줄었습니다. 북적대던 대가족이 뿔뿔이 흩어지자 윌리엄은 원치 않는 외로움에 시달려야만 했죠. 그러던 천구백구십일 년 어느 날 윌리엄은 신문에서 독특한 광고 하나를 발견합니다. 부유한 남성 한정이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적힌 이 광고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부자이고 나를 아껴준다면 내가 당신을 잘 보살펴 드리겠습니다. 딸들과 친구 바움은 이 광고를 낸 여자가 분명 돈을 노리는 꽃뱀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윌리엄은 오히려 그 솔직함에 호기심을 느꼈고 결국 연락을 취했죠. 그 여성이 바로 현재의 약혼녀 나네트 존스턴이었습니다. 첫 만남에서 나네트는 윌리엄에게 자신이 한번 이혼한 경험이 있으며 두 아이의 엄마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고생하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부유한 남편을 찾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아이들을 좋아했던 윌리엄은 나네트의 이런 직설적인 태도가 마음에 들었고 무엇보다 자신보다 스물여섯 살이나 어리고 활기찬 그녀에게 끌렸습니다. 두 사람은 금세 가까워졌죠. 며칠 후 윌리엄의 집에 초대된 나네트는 그의 호화로운 저택에 감탄했고 주요 부위만 가릴 정도의 작은 수영복을 입고 수영장에서 수영을 즐겼습니다.
윌리엄은 그녀의 매력에 푹 빠졌고 두 사람의 관계는 급속도로 발전해 미래를 약속하는 사이가 되었죠. 하지만 윌리엄의 가족들은 여전히 나네트의 의도를 의심하며 교제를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그럼에도 윌리엄은 만남을 이어갔죠. 전처 수잔이 윌리엄의 일에 무관심했던 것과 달리 나네트는 그의 모든 것에 호기심을 갖고 일상적인 업무 처리까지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이런 지지는 윌리엄이 처음 느껴보는 것이었죠. 또한 운동을 좋아하는 나네트는 늘 에너지가 넘쳤고 비즈니스 파트너들과의 만남에서도 훌륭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윌리엄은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확신했죠. 얼마 후 나네트는 두 아이와 함께 윌리엄의 저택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이들이 생기자 집안에는 다시 온기가 돌았죠. 윌리엄은 나네트에게 약혼 반지를 선물하고 근처에 그녀를 위한 해변 별장까지 마련해 주었습니다. 사건 발생 전 두 사람은 결혼 준비에 한창이었죠. 당연히 경찰은 가장 먼저 나네트를 용의선상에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사건 발생 시각 쇼핑몰에서 결혼용품을 구매하고 있었다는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었습니다. 또한 그녀가 단순히 돈을 노리고 접근했다 하더라도 결혼을 해야 더 안정적인 부를 누릴 수 있었기에 굳이 결혼 전에 살인을 저지를 동기가 부족해 보였습니다. 경찰의 의심은 자연스레 집에 있었던 아들 케빈에게 향했습니다. 현장에 외부 침입 흔적이 없고 지문이나 디엔에이가 없다는 것은 제삼의 인물이 없을 가능성을 시사했기 때문입니다. 케빈은 서핑과 스케이트보드를 즐기며 대회에서 입상할 정도로 운동신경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사건 사 개월 전 스케이트보드를 타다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중상을 입었습니다. 입원 기간 동안 나네트는 자주 병원을 찾아 케빈을 간호했죠. 사실 나네트는 케빈보다 고작 다섯 살 많았고 케빈의 누나와 비슷한 나이였습니다. 그녀의 헌신적인 간호에 마음을 연 케빈은 아버지의 재혼을 지지하게 되었죠. 퇴원 후 집으로 돌아온 케빈은 사고 후유증에 시달렸습니다. 다리 부상은 재활이 필요했고 머리 부상으로 인해 말이 어눌해졌죠. 무엇보다 참기 힘든 통증 때문에 술과 약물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윌리엄은 약물 문제로 케빈에게 자주 화를 냈고 매주 목요일 열리는 약물 중독 치료 모임에 강제로 등록시켰습니다. 공교롭게도 사건 당일은 목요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케빈은 모임에 가지 않았죠. 이유는 단지 그날 저녁은 나가기 싫어서였습니다.
경찰은 윌리엄의 가슴에 난 여섯 발의 근접 총상에 주목했습니다. 근접 사격은 범인이 피해자와 가까운 사이임을, 그리고 여섯 발이나 쏘았다는 것은 격렬한 감정, 즉 원한에 의한 범행임을 의미했습니다. 케빈은 아버지와 약물 문제로 갈등이 있었고 집안에 있는 총기를 쉽게 구할 수 있었기에 조건이 들어맞았죠. 경찰은 케빈에 대해 총기 잔여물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결과는 음성이었습니다. 케빈의 손에서는 아무런 잔여물도 검출되지 않았죠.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케빈은 사고 후유증으로 양손에 힘이 없어 총을 여섯 발이나 연속으로 발사해 명중시키는 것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케빈의 혐의도 벗겨졌습니다. 십이월 십육일과 십칠일 딸 제니와 킴, 전처 수잔이 조사를 받으러 왔지만 모두 뚜렷한 알리바이와 동기부재로 용의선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수잔은 이혼 합의금으로 삼십만 달러와 하와이 주택을 받아 금전적 동기도 없었죠. 조사 과정에서 가족들은 윌리엄의 사업 파트너였던 할 로스를 언급했습니다. 할과 윌리엄은 투석 장비를 함께 개발했지만 윌리엄이 특허 소유권자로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비록 수익은 나눴지만 할은 자신이 받아야 할 몫이 적다며 구백만 달러 규모의 소송을 제기했었죠. 하지만 살인사건 직전 할은 패소했고 오히려 소송 비용까지 윌리엄에게 물어줘야 하는 처지였습니다. 살해 동기는 충분했죠. 하지만 할은 죽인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다라고 부인했고 사건 당시 산타바바라 시내에서 이발을 하고 있었다는 알리바이가 확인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현장에서 발견된 열쇠 두 개는 할이 구할 수 없는 것이었기에 그의 혐의도 배제되었습니다. 수사는 며칠간 제자리 걸음을 걸었죠. 수사가 교착 상태에 빠져있던 십이월 이십일, 교회에서 윌리엄의 장례식이 열렸습니다. 나네트와 그녀의 두 아이도 참석했죠. 그런데 장례식장에서 나네트의 아홉 살 난 아들 크리스토퍼가 다른 아이들에게 자랑하듯 뱉은 말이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우리 엄마 남자친구는 미식축구 스타야. 모두가 알기로 나네트의 남자는 윌리엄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스타 남자친구라니요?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윌리엄의 동생 패트릭은 즉시 경찰에 제보했습니다. 경찰은 당일 늦게부터 나네트의 해변 별장을 감시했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나네트가 건장한 체격의 한 남성과 매우 친밀하게 지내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차적 조회를 통해 밝혀진 남자의 정체는 에릭 나포스키. 천구백육십육 년 십이월 이십일생인 그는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 몸무게 백오에서 백십 킬로그램의 거구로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댈러스 카우보이스, 뉴 잉글랜드 패트리어츠 등에서 뛴 전직 프로 미식 축구 선수였습니다. 크리스토퍼의 말이 사실이었던 겁니다. 이는 나네트가 윌리엄과 교제하는 동시에 다른 남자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결정적 단서였습니다. 경찰은 에릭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 처리되지 않은 교통위반 딱지를 핑계로 그를 소환했죠. 에릭은 경찰 조사에서 자신이 천구백구십 년 팔월 이십구일 부상으로 은퇴 후 현재 클럽 보디가드로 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네트와는 이 년 전 체육관에서 만나 운동을 같이 하는 친구 사이일 뿐이라고 주장했죠. 하지만 계속된 추궁에 결국 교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나네트가 윌리엄을 자신의 상사라고 소개해서 고용관계인 줄만 알았다. 결혼을 앞둔 약혼자인 줄은 몰랐다라고 발뺌했습니다. 총기 소유 여부를 묻자 처음에 없다고 했다가 나중에는 친구에게 받은 구 밀리미터 자동 소총이 있었지만 잃어버렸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그의 친구는 그 총을 선물한 사실을 증언했죠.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경찰은 에릭의 집을 압수수색했지만 가치 있는 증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네트는 경찰에게 윌리엄은 에릭의 존재를 알고 있었지만 나와 윌리엄은 플라토닉 사랑을 하는 사이라 개의치 않았다라고 진술했습니다. 또 에릭도 윌리엄과의 관계를 알고 있었다고 했죠. 하지만 윌리엄의 동생 패트릭은 형이 알았다면 당장 쫓겨났을 것이라며 분노했습니다. 그는 윌리엄이 매주 라스베이거스로 업무를 보러 갈 때 나네트가 밀회를 즐겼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경찰은 나네트의 재정 상태를 조사하던 중 그녀가 이 년 전 윌리엄 앞으로 백만 달러의 생명보험을 들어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시기가 오래되어 직접적인 증거가 되기 어려웠죠. 결정적인 것은 횡령이었습니다. 나네트는 윌리엄 몰래 계좌에서 오십만 달러를 빼돌렸고 심지어 살인사건 전날에도 돈을 이체했죠. 나네트는 곧 사기 혐의로 기소되어 일 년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살인사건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증거가 부족해 나네트와 에릭 모두 기소할 수 없었죠. 사건은 그렇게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나네트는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십삼일 출소했고 에릭과는 결국 헤어졌습니다. 에릭은 천구백구십칠 년 바르셀로나 드래곤즈 팀에서 활약하며 월드볼 우승을 차지한 뒤 미국 동부로 이주했죠. 나네트는 또 다른 부유한 남성과 결혼해 아이를 낳고 새 삶을 살았습니다.
윌리엄의 아들 케빈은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이십삼 일 하와이에서 서핑 도중 익사하는 안타까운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렇게 십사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팔 년 잊혀가던 사건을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린 것은 한 통의 전화였습니다. 맷 머피 검사에게 전화를 건 여성은 에릭의 옛 이웃이었습니다. 그녀는 사건 발생 전 에릭이 여자친구의 남자친구가 개인 비행기가 있을 만큼 부자인데 그가 사라지면 모든 게 내 것이 된다고 말한 적이 있다고 제보했습니다. 당시엔 농담인 줄 알았지만 살인사건이 발생하고 난 뒤 에릭이 그때 들은 맞은 잊으라고 위협해 무서워서 신고하지 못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죄책감에 시달리다 제보를 결심한 것이었죠. 이 증언을 토대로 맷 머피 검사는 사건을 전면 재검토했습니다. 그는 나네트의 횡령 액수가 점차 커지고 있었고 사건이 발생한 십이월은 윌리엄의 회사가 연말 재무보고서를 작성하는 시기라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보고서가 나오면 나네트의 횡령은 반드시 발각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진짜 살해 동기였죠. 또한 사건이 발생한 목요일 밤은 케빈이 치료 모임에 가는 유일한 시간이었습니다. 범인은 집이 비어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침입했을 것입니다. 현장에 떨어진 두 개의 열쇠 역시 윌리엄의 가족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이었죠. 모든 정황은 나네트가 에릭에게 열쇠를 주며 살인을 사주했다는 사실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십사 일 오렌지 카운티 배심원단은 삼 주간 스물여덟 명의 증인신문을 거쳐 에릭 나포스키에게 일 급 살인죄 유죄를 판결했습니다. 검찰은 사형을 구형하지 않았고 그는 이천십이 년 팔월 십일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어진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 일 나네트 존스턴의 재판. 검찰은 그녀를 거짓말쟁이이자 사기꾼, 사악한 살인 설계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녀는 윌리엄의 열쇠를 에릭에게 건넸고 오십만 달러 횡령을 덮기 위해 그리고 더 많은 유산을 차지하기 위해 윌리엄을 죽여야만 했습니다. 변호인은 에릭의 단독 범행이라고 주장했지만 배심원단은 세 시간 만에 만장일치로 나네트에게 이 급 살인죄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오월 십팔 일 나네트 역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죠. 법정에서 윌리엄의 딸 킴은 이 결과를 너무 오래 기다렸다. 이제야 끝이 났다며 피해자 진술을 낭독했습니다. 현재 에릭 나포스키는 캘리포니아주 브라이스시의 아이언우드 주립교도소에, 나네트 존스턴은 캘리포니아주 중부 여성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범죄를 꿈꿨던 그들의 탐욕은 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을 돌고 돌아 결국 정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